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22편 말씀입니다. 시편 22편 1절부터 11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한 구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구절 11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22편 1절부터 11절까지 제가 먼저 받도록 하겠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우리 조상들이 주께 의뢰하고 의뢰하였으므로 그들을 건지셨나이다. 그들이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께 의뢰하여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 나를 보는 자는 다 나를 비웃으며 입술을 비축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오직 주께서 나를 모태에서 나오게 하시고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을 때에 의지하게 하셨나이다. 날 때부터 주께 맡긴 바 되었고 모태에서 나올 때부터 주는 나의. 함께 읽겠습니다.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환난이 가까우나 도울 자 없나이다. 아멘. 네, 방금 읽은 시편 22편 1절부터 11절까지의 본문을 가지고 나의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사람과 다른 생명들을 가진 동물들을 비교했을 때 가장 큰 차이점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사람은 관계적 존재라는 것입니다. 한 예로 다른 동물들은 새끼들이 태어나게 되면 이제 몇 시간 내로 스스로 일어서고 또 걷고 뛸 수 있지만 유일하게 사람만이 태어난 후 최소 1년은 되어야 비로소 걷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즉 스스로는 자기 자신을 지킬 수 없는 사람이지만 이제 처음 태어나서 맺는 관계, 바로 부모와 자녀의 관계죠. 그 관계 가운데 생기는 애착을 형성하고 또 유지하는 그러한 사람이기에 사실 다른 그 어떤 동물들보다 높은 생존 능력을 지니게 된다고 합니다. 이러한 사실은 사람이 관계를 통해서만 비로소 자기 자신의 정체성이 세워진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다정하게 내 이름을 불러주는 사람, 내가 아픈 곳은 없는지 물어봐주는 사람, 내가 실수하고 좌절했을 때 안타까운 얼굴로 나를 안아주는 사람, 또한 나에게 좋은 일이 있을 때 진심으로 축하해주고 또 기뻐해주는 사람이 있을 때 사람은 건강해지고 또 완성되어진다고 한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시편 22편 말씀은 사실 인간의 역사 속에서 가장 격통, 이제 힘듦을 호소하는 그러한 외침 중에 하나입니다. 1절과 2절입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어디서 많이 본 성경 구절 같지 않으십니까? 네, 맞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외치셨던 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바로 그 말씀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상태, 엄청난 고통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이 시편의 말씀을 인용하여 말씀하신 이유는 바로 단순히 육체적인 고통 때문만은 아닐 것입니다. 태초부터 그때까지 항상 함께 하셨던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의 단절, 이것이 주는 아픔과 고통이 어마어마했기에 그렇게 외치셨던 것이겠지요. 그래서 예수님과 사도들은 이 시편 22편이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성취된 예언적 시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시편의 저자인 다윗이 약 1000년 뒤에 이러한 일이 일어날 것을 알고 쓴 시편은 당연히 아닐 것입니다. 순전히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쓴 것이겠지만 성령님께서 영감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과 부활을 가리키는 그러한 예언이 되게 하셨습니다. 다윗이 정확히 언제 이 시편을 썼는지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그의 삶을 놓고 봤을 때 크게 이제 첫 번째로는 사울 왕에게 쫓기던 시절이거나 또는 두 번째 이제 왕이 된 후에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생명을 부지하기 위해 도주하던 때로 많은 학자들은 추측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시절은 이제 사무엘상 23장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짧게 요약하자면 다윗이 계속해서 사울 왕의 창끝을 피해 도주하던 도중에 이제 블레셋 사람들의 공격을 받은 그일라라는 지역의 성의 주민들을 구원했습니다. 하지만 그 소식을 듣고 사울 왕이 직접 그일라 성의 군대를 이끌고 오자 다윗은 어떻게 해야 할지 하나님께 묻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미래를 알려주십니다. 사무엘상 23장 12절 말씀. 다윗이 이르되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하신지라. 우리나라 속담 중에 이 상황을 너무나도 잘 표현하는 속담이 있습니다. 물 빠진 사람 건져놓으니 보따리 내놓으라 한다. 자신도 너무나도 어려운 상황 가운데 그일라 사람들을 힘들여서 구원해 줬더니 자기를 배신하고 사울 왕에게 보내려고 하는 것으로 뒤통수를 맞았습니다. 다윗의 고통이 과연 어떻게 했었겠습니까?
후자의 경우도 사실 만만치 않습니다. 아니, 어떻게 보면 더 고통스럽습니다. 자신이 너무나도 사랑하던 아들이 자신에게 창끝을 겨누고 자신을 죽이고 권력을 얻기 위해 반역을 일으켰습니다. 아버지로서 다윗의 심경이 어떠했을지 상상이 되지 않을 정도로 그는 극심한 아픔을 겪었을 것입니다. 이러한 극심한 고통과 아픔 가운데서 다윗은 더 이상 하나님을 느낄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계신 것 같지 않고 계시다고 하더라도 그분에게 버림받고 또 버려진 것 같았을 것입니다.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제가 아직 결혼을 해서 제 자녀가 있는 건 아니지만 간혹가다 교회에서 어떠한 아이가 정말 큰 소리로 우는 것을 종종 본 적이 있습니다. 그 아이의 울음은 다른 평범한 울음과는 조금 달랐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왜냐하면 그때 잠깐 그 아이의 부모님이 그 자리에 계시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너무나도 서럽게 또 엄청나게 놀란 듯이 정말 하늘이 떠나가라 엉엉 울던 소리가 아직도 귀에 생생합니다. 만약 그 아이의 울음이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였다면 아마 오늘 본문의 1절과 2절의 내용과 비슷하지 않았을 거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항상 내가 믿고 의지할 수 있었던 그러한 관계의 단절. 본문의 저자인 다윗은 어찌하여 다른 누구도 아니고 나의 하나님, 당신이 어찌하여 나를 버릴 수 있느냐라며 이렇게 자신의 고통을 호소합니다. 꽃이라는 유명한 시가 있습니다. 김춘수 시인이 쓴 시인데요. 한 부분을 읽어드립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이름을 부르는 것은 관계의 시작입니다. 오늘 다윗이 단순히 하나님이라고 외치지 않고 나의 하나님이라고 외치는 이유는 바로 단순히 멀게만 느껴지는 이 세상을 창조하고 또 다스리는 하나님이 아닌, 다름이 아닌 정말 나 자신, 나를 사랑하시고 또 나와 깊게 관계를 맺고 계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다윗이 그렇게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태어나기 훨씬 전부터 4절과 5절에 기록된 신앙의 열조들이 하나님께 의뢰하고 의뢰하여 하나님의 건지심과 또 구원을 받았던 일, 그들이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께 응답받았던 일, 하나님의 돌보심과 또 구원하심을 정말 전심으로 체험했던 일들이 다 자기 자신인 다윗에게도 적용되는 것을 다윗이 굳게 믿기 때문에 그래서 자신도 하나님을 전심으로 의뢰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9절과 10절에 기록된 것처럼 다윗은 자신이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을 의지하였음을 고백합니다. 10절, 내가 날 때부터 주께 맡긴 바 되었고 모태에서 나올 때부터 주는 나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태초 전부터 나를 위하여 계획을 세우시고 또한 지금 현재까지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셨고 또 앞으로도 나의 하나님이실 거라 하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오늘 본문 이 시편 22편의 이제 초반부를 읽으시면서 성도님들은 어떠셨나요? 본인의 개인적인 고난과 연결지어 공감하셨을 분들이 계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특별히 시편 22편이 더욱더 풍성한 의미를 가지고 우리에게 오는 이유는 바로 이 시편을 통해 다윗이 예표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한 어떠한 고난을 당하셨는지를 묵상하며 우리 자신의 고난과 우리 자신의 고통과 아픔을 가지고 하나님께 가지고 나와 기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소망이 보이지 않는 깊은 절망 속에 있는 것처럼 느껴질 때, 본문 6절에 기록된 것처럼 내 자신이 사람이 아닌 벌레 같아서 정말 사람들의 비방거리와 조롱거리로 느껴질 때, 설상가상으로 하나님께서도 나의 부르짖음에 답이 없으실 때, 정말 더 이상 하나님이 더 이상 나의 하나님이 아니신 것 같을 때, 우리의 믿음은 바로 이때를 위한 믿음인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당장 어제까지 나눴었던 에스더서 4장에 기록된 말씀이죠. 이때를 위한 믿음이라. 유대인들이 이 에스더서의 구원을 기념하는 절기인 부림절, 이 부림절에 시편 22편 말씀을 즐겨 읽는다고 합니다. 이러한 극심한 고난 가운데서 건지시는 이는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기억하기 위해서겠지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고난과 우리의 아픔을 공감하시는 것에 멈추시지 않습니다. 무엇보다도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직접 그 고난을 경험하시고 마지막에는 결국 우리를 위한 구원을 다 이루셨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하나님은 그 누구의 하나님도 아니고 바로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하나님은 과연 나의 하나님이신가? 나는 그분께서 먼저 나에게 내밀어 주신 그분의 손을 꼭 잡고 나의 삶의 모든 부분에서 그분과 동행하고 있는가?
지금은 당장 나의 기도를 듣지 않는 것 같으셔도, 나를 고난 가운데서 건지시지 않는 것 같아도 하나님의 때가 왔을 때, 부활의 때가 왔을 때 하나님께서는 더는 당신의 얼굴을 숨기시지 않으실 것입니다. 다윗의 부르짖음에 구원으로 응답하신 것처럼, 그리스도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부르셨을 때 부활로 응답하신 것처럼 우리 각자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서서 나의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며 또 부르짖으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에서 구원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바라건대 3절에 기록된 것처럼 다윗에게 주셨던 그런 찬송이 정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찬송이 되길, 그래서 삶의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무엇이간데 정말 우리를 생각하여 주시고 또 우리를 정말 우리의 당신의 빛의 자녀로 삼아 주셔서 정말 우리 관계 가운데 특별히 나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때로는 지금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이 길이 쉽지 않고 또한 우리 삶에 늘 고난과 역경이 있음을 봅니다. 아버지, 그러할 때 정말 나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아는 것 같을 때 그때를 위한 믿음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정말 오늘 본문의 다윗 왕이 그랬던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아가 간절히 주님을 부르짖으며 아버지 주님의 구원하심을, 아버지 주님의 선하심을, 주님의 의로우심을 아버지 기대하며 또 간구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바라건대 우리 삶의 모든 자리에서 정말 구원을 이루어 가실 주님을 기대하고 찬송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의 손을 꼭 붙잡고 동행하는 오늘 하루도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